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우리 마음 가운데 주를 향한 사랑의 마음을 가득히 부으시고 채우셔서 주님의 사랑으로 오늘 하루를 가득히 채우게 하시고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기뻐하실 것들을 선택하며 따르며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아름다운 시간들로 주님 가득히 채워 주옵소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길을 인도하실 주님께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찬송가 214장입니다. 찬송가는 214장 찬양하시겠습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아멘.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 7장입니다. 사사기 7장 9절부터 사사기 7장 9절부터 우리는 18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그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느니라. 만일 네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네 부하 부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들으라. 그 후에 네 손이 강하여져서 그 진영으로 내려가리라 하시니 기드온이 이에 그의 부하 부라와 함께 군대가 있는 진영 근처로 내려간즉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의 모든 사람들이 골짜기에 누웠는데 메뚜기의 수와 같고 그들의 낙타의 수가 많아 해변의 모래가 많음 같은지라. 기드온이 그곳에 이른즉 어떤 사람이 그의 친구에게 꿈을 말하여 이르기를 보라, 내가 한 꿈을 꾸었는데 꿈에 보리떡 한 덩어리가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와 한 장막에 이르러 그것을 쳐서 무너뜨려 위쪽으로 엎으니 그 장막이 쓰러지더라. 그의 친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더라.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300명을 세 대로 나누어 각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들리고 항아리 안에는 횃불을 감추게 하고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만 보고 내가 하는 대로 하되 내가 그 진영 근처에 이르러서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나를 따르는 자가 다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모든 진영 주위에서 나팔을 불며 이르기를 여호와를 위하라 기드온을 위하라 하라 하니라. 아멘. 오늘 새벽에는 두려움이 죄는 아닙니다. 두려움이 죄는 아닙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요즘 두렵고 무서우신 게 혹시 있으신가요? 우리는 삶을 살아가다가 때때로 두려워하는 두려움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무서울 때가 또한 있죠. 때로는 사람이 두려웠고 무서워지기도 하고요. 환경과 상황이, 때로는 미래가 막막하고 두렵고 무섭다라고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나이를 한 살 한 살씩 먹을수록 두려움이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두려움이 커진다라는 생각들이 듭니다. 어릴 때에는 겁없이 여러 가지를 상상하고 꿈꾸고 도전했는데 나이를 한 살 한 살 먹어가면서 오히려 겁도 많아지고 두려워지고 무서움이 더 많이 생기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사람에게 두려움과 무섭다라는 마음들이 확 다가오면 사람들은 경직되죠. 생각이 둔해지고 사고가 잠시 멈추기도 합니다. 당황하고 어찌할 바를 모르게 되기도 하죠. 그런데 두려움이라는 것이 항상 이렇게 우리를 힘들게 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제가 저희 둘째 아들과 종종 하는 놀이 중에 하나가 아이가 이런 높은 식탁 위에서 뛰어내리면 제가 이렇게 안아주는, 받아주는 놀이들을 종종 하는데요. 재밌는 건 아이가 어리면 어릴 때일수록 정말 겁도 없이 마구 그 높은 곳에서 뛰어내린다 하는 거예요. 처음에는 그것이 나름 감동이기도 했습니다. 저 아이가 저 높은 곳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이 아빠의 얼굴만을 바라보고 정말 두려움이란 공포란 일도 없이 해맑은 얼굴로 환히 웃으면서 저를 향해 거침없이 뛰어내릴 때 뭉클하기도 하더라고요. 저희 둘째가 이제 그 6살이 되었는데요. 나이를 먹어가면서 아이에게 변화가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그 높은 곳에 올라가면 조금씩 두렵다라는 것을 아이가 느끼는 거예요. 한번 뛸 때마다 제가 한 걸음씩 뒤로 이렇게 나아가는데 어느 정도 멀어지면요, 이제 아이가 뛰기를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제가 몇 걸음 크게 뒤로 물러가면 아이가 이제 아빠 앞으로 조금 와줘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무서운 거예요. 저는 아이가 조금씩 두려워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다행이다 하는 생각을 합니다. 아이가 자신의 몸을 조금씩 지킬 수 있게 되었구나 싶어요.
만약 나이를 먹었는데도 겁도 없이 그 높은 곳을 두려워하지 않은 채 제가 저 멀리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달려올 수 있을 거라는, 받아줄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생각들을 하게 된다면 오히려 큰 사고를 당할 수도 있겠다 싶은 거죠. 어린아이들을 혼자 두면 안 되는 이유가 아이들은 겁이 없기 때문입니다. 자동차가 휙휙 지나가는 상황에서도 공을 따라서 겁도 없이 차도로 나아갑니다. 땅에 떨어져 있는 저 물건이 어떤 것인지 알지도 못한 채 입으로 가져가는 일들도 있죠. 그러다가 아이들이 점점 자라게 되면 두려움이 생기게 되어지고 그 두려움은 아이들이 자기 몸을 스스로 지키게 되어지는 그런 선한 역할들도 감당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며칠 동안 살펴보고 있는 기드온은요, 두려움이 참 많은 사람입니다. 사사기에서 이 기드온의 감정을 설명하는 단어 중에 참 많이 나오는 단어가 오늘 본문 10절에 나오는 두려워하거든입니다. 사사기 6장에서도 기드온은요, 하나님이 기드온 아버지의 바알 제단을 허물라 하실 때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기드온은 두려움을 느껴서 하나님께 양털 뭉치를 적게 하는 표징을 보여달라고 두 번이나 구한 적도 있습니다. 본인이 하나님께 구체적으로 구했던 그런 기적을 경험하고 나서도 막상 전쟁을 코앞에 두고 나서 기드온은 또한 여전히 두려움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기드온이 두려움을 느끼고 있다는 것을 하나님도 아셨습니다. 기드온이 지금 두려워하고 있구나. 기드온 마음속에 겁이 생겼구나. 300명의 군사를 가지고 메뚜기와 같은 저 많은 군사들과 전쟁을 하려고 하니 두려운 마음이 생기게 되었구나. 하나님이 이렇게 기드온의 그 마음을 아신 거죠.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는 기드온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놀랍게도 하나님은 기드온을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믿음이 없다고, 내가 너에게 몇 번이나 기적을 보여주었냐고, 언제까지 그렇게 겁을 낼 거냐고 하나님은 그렇게 기드온에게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도리어 하나님은 두려워하고 있는 그 기드온을 설득하시죠. 부하 한 사람을 데리고 적의 진지로 내려가서 그들이 하는 말을 듣고 와라. 그럼 너에게 용기가 생길 것이다. 하나님은 그렇게 기드온을 다독이시고 두려움을 이길 수 있는 방법들을 또한 알려주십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에 기드온은 따랐고 실제로 부하 한 명을 데리고 적의 진지로 내려갔다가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그 일들을 경험하게 되고 용기를 얻고 돌아옵니다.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는 기드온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처방전으로 인해서 기드온은 이렇게 변했습니다. 15절인데요. 기드온이 그 꿈과 해몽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진영으로 돌아와 이르되 일어나라, 여호와께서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 하나님의 격려와 위로를 받은 기드온은 하나님이 우리를 승리케 하실 것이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나아갈 수 있게 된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일, 어떤 사람, 어떤 상황으로 인해 두려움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믿음이 없다라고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도리어 우리를 위로하시고 우리에게 용기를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사실 두려움은 때때로 우리로 하여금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두려움이 다가오는 그때 의지하고 기대하고 바라볼 분이 있습니다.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죠. 우리에게 두려움이 찾아올 때 두려움은 비록 우리를 경직되게 하고 아무것도 못하게 하지만 그때 그 순간 우리가 주님께 나아가 우리의 두려움을 토하며 고백할 때 하나님은 우리 안에 있는 그 두려움을 신중함으로 그리고 겸손함으로 그리고 결국에 용기로 변화시켜 주십니다. 사실 대부분의 실수와 잘못들은 두려움 때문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일어날 때가 훨씬 많습니다. 마땅히 우리가 경외해야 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무시할 때, 죄의 유혹을 경계하지 아니하고 내 안에 있는 죄의 쓴뿌리를 조심하지 아니할 때, 자만하거나 교만하여서 하나님을 잊으면서 자신만만할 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과 정의와 공의의 뜻보다 지금 내 앞에 이익을 따르는 것을 주저하지 않을 때, 바로 이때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지고 말죠. 창세기 4장 26절에 보면 참으로 의미심장한 말씀이 한 구절 나옵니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셋은 아담의 세 번째 아들입니다. 셋은 태어나서 아담의 세 번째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자기 위에 있는 두 명의 형을 모두 보지 못했습니다. 셋이 태어났을 그때에는요, 자신에게 두 명의 형이 있었는데 한 명은 이미 죽었고 한 명은 그곳을 떠나 있는 상태였습니다. 다만 셋은요, 아버지 아담에게 형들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을 겁니다. 너에게 형이 두 명 있었다. 그런데 그 중에 한 명은 너가 태어나기 전에 이미 생명을 잃었어. 죽음을 맞이했단다. 이렇게 이야기를 들었을 거예요.
아벨은요, 성경이 기록한 인간의 첫 번째 죽음입니다. 지금 저희들은 사람이 죽는다라는 것을 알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군가의 죽음의 소식을 들으면 놀라고 당황합니다. 당시 특히 아담과 하와 같은 경우에는요, 그가 낳은 사랑스러운 아들 아벨의 죽음은 성경에 기록하고 있는 첫 번째 죽음이지 않습니까? 그들이 느꼈을 충격과 공포와 안타까움과 그 마음이 어떠했을지 우리는 감히 상상할 수 없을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얼마나 두렵고 놀라웠던지 그때부터 아담은 셋에게, 사람들에게 많은 말들을 해주었을 거예요. 아벨이 있었다. 그런데 그가 죽었다. 이렇게 말이죠. 그래서인지 이런 이야기를 듣고 자랐을 셋은 아들을 낳고 이름을 지었을 때 그 이름을 에노스라 짓습니다. 에노스라는 그 단어의 의미에는 인간, 인류라는 뜻 외에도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 이 의미를 담아서 창세기 4장 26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면 이렇게 읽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 즉 죽을 수밖에 없는 자라 하였으며 그때의 사람들이 비로소 죽을 수밖에 없는 자라는 사실을 인지한 비록 그때 비로소 그때로부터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라고 말이죠. 사람들은 자신의 존재가 약하다는 사실을 몰랐을 때 감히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과 동등될 마음을 품었습니다. 사람들은 인간이 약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임을 깨달았을 그때 비로소 하나님의 이름을 부릅니다. 주님을 의지하죠. 주님을 찾게 됩니다. 노아의 시대에 하나님이 이미 경고하셨고 노아가 오랜 기간 방주를 짓는 그 행위를 통해서 이 땅에 심판이 내릴 것을 경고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당시의 사람들은 그 누구도 심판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다는 사실을 들었을 때 두려움을 느꼈던 롯은 도망하려고 하였지만 그들의 사위들은요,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할 것이라는 말을 듣고서도 농담이라고 여기면서 조금도 두려워하지 않았죠. 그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노아의 시대에 두려움을 잃었던 수많은 사람들은 먹고 마시며 놀고 즐거워하고 기뻐하다가 그렇게 심판 가운데 임했습니다. 롯의 그 말을, 소돔과 고모라의 멸망과 심판을 농담으로 여겼던 그 롯의 사위들은요, 불과 유황의 그 심판의 시간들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혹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두려움이 찾아오시거든 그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혹 살아가고 있는 그 와중에 어느 순간 되돌아보았더니 내 마음속에 어떠한 두려움도 없다 라고 혹 생각이 드시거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우리들의 모습들을 돌아볼 수 있는 시간들이 있기를 또한 바랍니다. 두려움은 우리 인간이 자신의 약함을 깨닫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만드는 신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상의 삶 속에서 두려워할 필요는 없으나 하나님을 향한 거룩한 두려움, 즉 경외의 마음이 항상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마땅히 두려워할 때 두려움을 잃고 경거망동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땅히 경외해야 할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리고 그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삶 속에 용기와 당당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지혜가 우리 가운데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두려움들이 우리를 집어삼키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그 두려움으로 인하여서 주님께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땅히 우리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경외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용기와 능력 가지고 당당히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그 지혜의 마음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주께 나아가세 온전한 믿음으로 그때에 주가 우리를 가까이 하시리. 성소에 서서 확신을 가지고 어린 양 피로 우리를 깨끗게 하신 주 경배드리리. 성소에.